제가 최근 습관에 대해 아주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입니다. 오늘은 뼈저리게 느낀 초등 습관의 무서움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모두 제가 저희 반 아이들과 함께 생활하며 느낀 점입니다. 과연 아이들의 어떤 모습을 보았길래 습관의 무서움이라고 표현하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출발! 우선 습관이란 오랫동안 되풀이하여 몸에 익은 채로 굳어진 개인적 행동을 뜻합니다. 아이들뿐 아니라 성인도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성인의 경우 이미 나이를 먹고 안 좋은 습관들이 몸에 익숙해져서 쉽게 고쳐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바람직한 습관을 갖출 수 있도록 어른들이 도움을 주셔야 합니다. 어느 연구에 의하면 습관이 형성되기 위해 필요한 기간은 보통 육십육 일 정도라고 합니다. 영국 런던대학교 심리학과 연구팀은 참가자 구십육 명을 대상으로 같은 행동을 얼마나 반복해야 생각이나 의지 없이 습관처럼 하게 되는지를 실험했는데, 참가자들은 건강과 관련된 행동 한 가지를 선택한 뒤 이를 매일 반복적으로 실천했습니다. 그 결과 평균적으로 이십일 일 정도가 지나면 습관화되고 육십육 일이 흐르면 무의식의 영역에 습관으로 자리 잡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저는 아이들이 어떤 행동을 보고 습관의 무서움을 깨달았을까요? 먼저 긍정적인 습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저희 반 아이들은 항상 아침에 등교하면 두 줄 이상 쓰기를 합니다. 아이들이 글쓰기가 중요하고 학교에서 어떻게 하면 글쓰기 습관을 키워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작년 제가 펴낸 책이 초등 글쓰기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입니다. 그 책을 쓰기 위해 작년 저희 반 아이들과 일 년 동안 매일 아침 활동 시간 두 줄 쓰기를 했습니다. 아이들이 아침에 등교하면 가장 먼저 두 줄 쓰기부터 합니다. 어제 있었던 일을 한 줄 쓰고 그에 대한 내 생각이나 느낌을 또 한 줄 씁니다. 작년에는 사 학년 아이들이었는데 아이들 입장에서는 두 줄 쓰기를 처음 해봅니다. 초반 부담 없이 적응하기 위해 두 줄 쓰기로 시작했고 두 달 후인 오월부터는 두 줄 이상 쓰기로 분량 제한을 없앴습니다. 학기 초에는 아이들이 담임 선생님을 파악하기 위해 말을 잘 듣고 유심히 살펴봅니다. 많은 초등 선생님들이 삼월 초 이 주 정도가 중요하다는 말을 하는데 그때 어떻게 아이들의 습관을 잡고 학급 규칙을 정하는지에 따라 일 년이 달려 있습니다. 저는 아이들에게 글쓰기를 강조한다고 이야기했고 그에 따라 두 줄 쓰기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하고 실제 삼월 이일부터 겨울방학 전날까지 실천했습니다.
확실히 아이들이 매일 두 줄이라도 꾸준하게 쓰니까 글쓰기 실력이 발전한 게 눈에 보입니다. 그 효과를 확인하여 올해는 오 학년을 맡고 있는데 올해에도 삼월 이일부터 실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 같은 학년의 다른 반에 보충 수업을 들어갔습니다. 그 반의 담임 선생님이 급한 사정으로 학교를 빠지게 되었고 다른 반 선생님들이 교과 전담 시간 그 반으로 보충 수업을 들어가는 것입니다. 대부분 담임 선생님이 미리 뽑아놓은 수학 문제를 풀게 하거나 영상을 보여주는데 저는 글쓰기를 시켰습니다. 저희 반 아이들이 썼던 것과 똑같은 주제의 글을 쓰게 했는데 과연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보통 초등 아이들에게 글을 쓰라고 하면 첫 반응이 몇 줄 써요? 생각이 안 나요. 안 쓰면 안 돼요? 입니다. 당장 글의 분량에서 저희 반 아이들과 차이가 납니다. 그 반 아이들은 다섯 줄 이상 쓴 아이들이 거의 없었고 글의 내용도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에 비해 저희 반 아이들은 대부분 쉽게 글을 썼고 글의 분량이나 내용에 있어서도 커다란 차이를 보였습니다. 심지어 제가 육 학년으로도 보충 수업을 들어갔었는데 저희 반 아이들보다 글쓰기 실력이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저희 반 아이들에게 글 쓰는 것은 그렇게 어렵거나 낯선 일이 아닙니다. 매일 아침 학교에 오면 두 줄 이상 쓰기를 하고 친구들이 잘 쓴 글을 소개하여 듣게 됩니다. 또한 창의 글쓰기나 논리적 글쓰기도 자주 하고 앞에 나와서 한 명씩 발표도 합니다. 글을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의 잘 쓴 글을 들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른 반 아이들에게는 글 쓰는 것이 힘들고 어려운 일인데 저희 반 아이들은 글 쓰는 게 습관이 되어서 힘들지 않게 쓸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다른 반 아이들은 글쓰기는 부족하지만 담임 선생님이 강조하는 다른 장점이 분명 있을 것입니다.
너무 신나.
또 저희 반 아이들은 매일 아침 활동 시간 두 명씩 앞에 나와서 새 소식 발표를 합니다. 자유 주제로 일 분 정도 분량을 준비해서 친구들 앞에서 발표합니다. 종이에 적어오거나 피피티를 만들어 오는 아이도 있고 외우거나 실물을 가져오는 아이도 있습니다. 새 소식 발표 역시 삼월 초부터 매일 두 명씩 실시하여 내년 일월 겨울방학 전날까지 진행할 계획입니다. 동물, 음식, 위인, 책 등 친구들에게 본인이 준비한 새로운 소식을 전하고 친구들은 귀담아 듣습니다. 새 소식 발표를 하는 이유는 아이들의 발표력을 키워주고 자신감을 증진시켜 주려는 목적입니다. 삼 년째 계속되는 코로나 상황 속에서 아이들이 항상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어 자신감이 부족하고 앞에 나와서 발표할 기회가 거의 없습니다. 매일 두 명씩 새 소식 발표뿐 아니라 저는 국어, 사회 등 교과 내용에 따라 자주 앞에 나와서 발표를 시킵니다.
물론 스물여덟 명의 아이들이 한 명씩 앞에 나와서 발표를 하려면 시간이 많이 소요되지만 손을 들어 희망하는 아이를 발표시키면 늘 발표하는 아이만 하게 됩니다. 또 본인의 자리에서 일어나 발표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아이의 교탁 앞에 서서 발표하는 경험이 더 긴장되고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반 아이들은 골고루 발표를 잘합니다. 만약 이러한 활동들을 삼월 학기 초부터 실시하지 않고 이 학기 때 갑자기 시도하면 아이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어이, 그게 뭐예요? 하기 싫어요! 라는 반응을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 반 아이들은 삼월 이일부터 꾸준하게 실시하고 있어서 지금도 두 줄 이상 쓰기와 새소식 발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이미 습관으로 자리 잡은 것입니다. 아이들에게는 분명 여러 부분에서 긍정적이고 도움되는 면이 많습니다.
참 잘했어요.
이에 비해 저희 반 아이들의 안 좋은 습관도 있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학교는 급식실에서 점심을 먹습니다. 보통 학년별로 급식 시간이 정해져 있고 자율적으로 급식실에 이동하여 줄을 서서 음식을 받고 자리에 앉아 먹습니다. 교사인 제가 아이들이 자리를 지정해 주는데 아직 코로나 상황이라 앞, 옆 좌석에 투명 칸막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식사를 할 때 주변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지 말고 조용히 식사하라고 늘 주의를 줍니다. 그런데 아이들은 특이하게 앞 좌석에 누가 앉는지를 지나치게 신경 씁니다. 분명 투명 가림막이 설치되어 있는데 앞 좌석에 이성 친구가 앉으면 싫어하고 본인과 친한 친구가 앉으면 좋아합니다. 저는 급식을 가장 먼저 받고 아이들과 함께 먹습니다. 보통 제가 가장 구석자리에 앉고 그 앞과 옆자리에 아이들을 순서대로 앉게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일 학기 때에는 제 바로 앞자리에는 아이를 앉히지 않고 앞의 옆자리부터 아이들을 앉게 했습니다. 그리고 제 바로 옆 좌석도 비워두고 그 옆부터 아이들을 앉게 했습니다. 어차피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어서 이야기도 못하니 편하게 식사를 하려는 생각이었습니다. 다른 반 선생님은 아이들과 함께 중간에서 식사하는 분도 계시고 아예 아이들과 떨어져서 선생님들끼리 따로 식사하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다가 이 학기 어느 날 급식을 먹을 때 아이들을 바로 제 앞자리에 앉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들의 반응. 으악, 싫어요. 밥 안 먹을래요. 자리 바꿔주세요. 헐. 제가 무슨 괴물도 아니고 제 바로 앞자리에서는 급식을 먹지 않겠다는 반응입니다. 아이들이 그런 반응이 너무 섭섭하고 도대체 뭐가 문제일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마 아이들은 학교에서 하루 종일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다가 유일하게 마스크를 벗는 시간이 점심시간입니다. 제 맞은편에 앉으면 선생님께 본인의 맨 얼굴을 보여야 하니 크게 부끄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삼월 초부터 급식을 제 앞에서 먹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선생님 앞에서 식사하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하, 이게 바로 습관의 무서움이구나. 저희 반 아이들은 매일 두 줄 이상 쓰기를 하고 새소식 발표를 통해 글 쓰는 습관과 발표하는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급식을 먹을 때 제 앞자리에 앉기를 싫어하는 행동도 보입니다. 그건 습관이 되지 않아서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습관을 길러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겨울방학은 습관 형성에 딱 좋은 때입니다. 글쓰기, 책 읽기, 운동하기, 수학 공부 등 우리 아이들이 매일 꾸준하게 좋은 행동을 반복하여 습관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십오 초 요약! 오늘은 뼈저리게 느낀 초등 습관의 무서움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봤습니다. 좋은 습관이 쌓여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고 나쁜 습관이 축적되어 삶을 망치기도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초등 시절 좋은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부모님들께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솔선수범하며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보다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